야, 수야, 다리 떨지 마.
스타트. 엥, 안 떨었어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민망하지?
네,
<laughs>
머쓱하지 지금?
인사드려보겠습니다.
뻘쭘하지?
자, 진짜로
됐죠, 되고 있는 거죠?
음, 어, 그런가 봐요.
인사드려볼게요.
지금 보여요, 여러분?
어,
여러분 보이나요?
네, 인사드려보겠습니다.
아까 왜 꺼졌냐면은 저희가 켰는데
아,
세로로 잘못해갖고.
예, 그 세로 가로로 설정을 잘못해갖고
예.
네, 인사드려볼게요.
다시
여기가 좀 잘 안 통하나?
네, 맞아.
그런가 봐요.
여기 조금 안 되더라고요, 인터넷.
아, 그래서 그럴 수도 있.
네, 인사드려보겠습니다.
저희 저희가 보이기만 하면.
어, 잘 보인대요.
네.
저희만 안 보여요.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아, 그러면
안 보여요?
다 잘 보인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모아분들은 화면 보인대요.
네.
아, 그럼 됐죠, 그럼
네.
오케이, 그럼 됐어요.
됐죠.
아, 네, 그럼 인사드려볼까요? One, two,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거 껐다 키면 됨.
네. 어, 어떤 거를? 이거를?
네.
그렇다고 하네요.
아, 범규 있었구나? 언제 왔어?
네, 어, 저 방금 전에 화장실 갔다 왔어.
아.
아, 아니, 아, 아, 아니 안 떨었음.
다리 떨지 마요.
맞아, 떨면 때려달라고
아, 안 떨었나?
아니, 수민이가 떨면 때려달라
했어요.
떨면 때려달라고 해서.
그래갖고, 예.
아니, 아니 근데 제 방송 키면은 떨었을 때 때려달라 했는데
수민 맨날 떨어졌으니까.
네, 저
키지도 않았는데 막 때려대갖고 다들.
저희 그니까.
다리 떨지 마! 다리 떨지 말라고!
에? 아, 안 떨었어.
아, 알았어. 아, 이게, 그래서 인기 엠씨 연준, 막 이렇게 맨날 시작을 하더라고요.
음,
야, 우리도 하자.
이게 시그니처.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범규.
연준.
슈닝
태양.
수빈.
다리 떨지 마.
좋네요.
<laughs> 아, 슬슬 따가워.
아, 미안해.
뭔가 같은 것만 때려요.
그 이번에.
새로 배워야 될 안무도 적지 않거든요. 네,
어,
맞아요.
지금 저희를 기다리고 않는 안무들이 꽤 많다고 들어서.
그쵸. 네. 또 아마 처음 보게 될 안무가 있을 거라는
맞아요.
네,
거라고 이제 스포해드릴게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저희 모든 전곡 수록곡들이 다 안무가 생길 것 같아요. 이제 곧 있으면 이렇게 브리핑을 해주시는데 페이지를 넘어가면서 이게 마지막 페이지겠건 했는데 한 두 장을 더 넘기시더라고요.
네.
이게 투어지.
코리아
응?
갑분싸.
<laughs>
범규 감 좀 잃었다.
아, 좋지. 오필승 코리아.
찾고 다시 들어와. 나갔다가. 아, 장난이 아니야. 시간 없으니까. 하여튼.
파이팅!
진짜 왜 열린 음악회인지 알았잖아요. 곡의, 곡의 장르가 발라드, 막 교향곡, 클래식 막 이러다가 갑자기 Good Boy Gone Bad.
맞아요.
진짜 열려 있어.
진짜 열린 음악회.
넌 날 죽여 죽여라.
개방적이야.
어떡해.
와, 거기서 넌 날 죽여 죽여 나오면서 이러 이래야 돼.
<laughs> 아, 조금 걱정된다. 약간 우리 나왔을 때 다들 뭔가
아, 이게 쉽지 않아.
누굴,
아, 뭐야.
머쓱해 하실까봐.
누, 누굴 죽인다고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럼 저희는 이제
네.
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제가 투모로우바이 투게더였습니다.
드림 치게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고생했어요,
안녕.
고마워요.
여러분.
고마워요.